그 축구 관련해서 좀 해보고 싶었어요.
어떤 거예요, 구체적으로?
그냥 원래는 다큐 같은 걸로 찍고 싶었는데 보다 보니까 좀 뛰고 싶더라고요. 중학교 때 전학 첫날인데 축구를 하러 갔다가 팔이 부러져 버려가지고 제가 실려 나갔거든요. 그래서 그 뒤로 좀 약간 경기에 대한 무서움? 약간 그런 게 좀 있었어요.
음,
그냥 컨텐츠적으로 끝나는 게 아니라 그 한 사람의 인생에 있어서 트라우마를 극복하는 계기가 될 수 있도록 한번 열심히 잘 준비해 보겠습니다.
예. 아자, 아자!
가자!
아자! 네, 수고하셨습니다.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버팔로랑 이제 이번에 콘텐츠를 같이 기획하게 됐는데 앞두고 이제 오랜만에 또 축구를 하시잖아요.
네, 거의 거의 체조하는 거는 삼, 사 년 만에 합니다.
어떠세요, 심경이?
많이 죽었구나라는 생각이 들어요.
앞으로 떨리진 않으신가요?
떨리고요. 경기할 때까지 나쁜 건 다 끊고 술도 안 먹고 이렇게 한번 준비하겠습니다.
버팔로 그 선배들은 엄청 잘하실 거 아니에요.
네,
네, 한마디 부탁드리겠습니다.
바로 제가 갑니다. 화이팅!
시청자 여러분 안녕하십니까? 이천이십삼 버팔로 슈퍼컵 캐스터의 박광수, 해설위원의 박익현 위원님 모셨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오늘 경기를 위해 대한민국 최초의 규격 규장인 효창운동장에 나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역사 깊은 현장에 나와 있습니다. 그렇죠?
네, 맞습니다. 오늘 경기는 회장인, 버팔로 회장인 우영팀과 부회장 진우팀 나눠 자체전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그쵸. 맞습니다. 아, 저희가 변경이 됐는데요. 이제 이십오 분 하고 경기하고 오 분 하고 이십오 분 하고 오 분 쉬고 이제 삼십 분씩 진행이 되는데요.
네.
저희 여기가 어, 워낙 큰 국제규격 운동장이기 때문에 저희 선수들의 이제 체력 안배를 위해서 저희가 이렇게 쿼터를 또 나누게 됐습니다.
아, 네. 그럼 지금은 이 쿼터 진행을 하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러면은 이 쿼터 때 우영팀과 진우팀이 나눠서 지금 하고 있는데, 우영팀과 진우팀의 어떤, 어떤 전력에 대해서 좀 핵심 가는 선수라던가 좀 핵심 선수라던가 전략 같은 경우는 어떻게 보십니까?
음, 네. 아, 어, 일단 일반적으로 현재 우영팀, 이제 회장팀이죠. 회장팀의 이제 윙, 왼쪽 윙인 이신재 선수, 이제 예, 유니폼 내 이제 이신재 선수가 굉장히 빠르기 때문에 이 선수를 많이 활용할 것으로 보이고요.
네, 이신재 선수.
그리고 이제 중앙에 이제 서종혁 선수와 이제 회장이죠. 정우영 선수가 이제 볼, 볼을 이제 주고받고 이제 여-, 여기저기 뿌려주는 역할을 많이 할 것이라고 보고 있습니다.
공간에서 뿌려주고 이신재 선수가 스피드로 그 공을 잡는 그런 역할을 한다고 보면 되겠군요.
예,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뒷공간을 많이 활용할 것으로 보이고 있습니다.
이 쿼터의 우영, 우영팀의 특이점은 어, 에이치비에스의 전석원 선수가 투입이 되어서 네, 경기를 같이 뛰게 되었습니다.
어, 맞습니다. 예, 맞습니다. 어, 이 부분이 되게 저는 흥미로운데요. 이제 최전방 스트라이크를 뛰신다길래 어, 얼마나 기량을 보여주실지 좀 많이 많이 기대가 됩니다.
네, 전석원 선수의 기량이 매우 기대가 되는데요. 오늘의 경기 관전 포인트는 최민서 아나운서가 현장에서 직접 들려드리겠습니다. 지금 여기는 효창 경기장입니다.
네, 여기는 효창운동장입니다. 지금 선수들이 경기 전에 준비를 하고 있는 모습인데요. 이곳 효창운동장에서는 한성대학교의 유일한 축구 동아리인 버팔로의 경기가 펼쳐집니다. 이천이십삼 년 버팔로 슈퍼컵은 회장 우영팀과 부회장 진우팀의 양팀으로 나뉘어서 경기가 펼쳐집니다. 오늘 이 경기는 방송국원 전석원 선수의 입단 테스트를 하는 자리이기도 한데요. 과연 전석원 선수가 어떤 활약을 할지 귀추가 주목되고 있습니다. 그럼 오늘 양팀이 어떤 경기를 펼치게 될지 저희와 함께 지켜봐 주시죠. 그럼 다시 중계석 나와주세요.
보고 있습니다.
네, 경기 시작되었습니다.
네, 시작됐습니다. 자, 우리 이제 진호팀이 왼쪽, 그래서 오른쪽으로 공격을 진행할 것이고요. 또 우영팀이 우측에서 좌측으로 어, 진행할 것으로 보이고, 이제 최진 선수 볼 잡았죠? 어, 조율을 잘 해주는 모습이네요. 확실히 선수들 전 쿼터보다는 좀 더 튀는 모습이네요.
네, 움직임이 전거부터보다는 상당히 빠른 모습이에요.
예, 그렇죠. 아, 지금
아무래도 몸이 얼어 있다 보니까 네, 음, 자잘한 실수 같은 경우도 계속 나오는 모습이 보입니다.
예, 맞습니다. 그렇습니다. 아, 지금도 천천히 준비 잘해주고 있는 모습이고요. 아, 패스미스입니다.
아, 여기서 네, 터치미스가 나오면서
아웃됐고요.
진우팀의 스로잉.
맞습니다. 조금, 아, 좋은 맘에, 좋은 커팅 좋습니다.
네, 길, 길게, 길게 걷어내고요.
헤딩으로 소리를 아, 네, 잘 되지 않죠, 그렇죠? 자, 정우영. 자, 우측, 우측에 이제
정우영 선수 여기서 네,
민준 선수. 아, 열어줍니다. 정우영.
네, 정우영 공 받았습니다. 정우영, 아, 여기서 네, 자리를 각을 잡지 못하고 상대 진영으로 공을 보내주는 모습입니다.
아, 하지만 정우영. 정우영 선수가, 예, 우리 아웃됐습니다.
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나요?
예, 맞습니다. 네, 좀 아쉬운 모습 많이 보여주고 있습니다.
아무래도 이런 스로인 개수만 봐도 네, 진우팀이 거의 계속 스로인을 잡고 있잖아요.
네. 예, 맞습니다.
네, 그,
어, 말씀드린 순간 이제 전성훈 선수가 예, 교체 투입이 됐고요.
네, 전성훈 선수 교체 투입됐습니다.
사이드 올리고, 아, 좋은 크로스였는데요.
바로 올라갔어요.
정우영 슛! 아, 막히고 맙니다.
아, 계속,
우당탕탕인데요.
계속 공을 잡고 있는데,
어. 자, 넘어져 있거든요.
네, 이거 파울이 아닌가요?
네.
아, 잠깐 부상이 살짝 우려되는 상황인데 날씨가 춥기 때문에 네.
그런 상황이죠. 저 이런 축 맞습니다. 이럴 때 조심해야죠, 부상을.
네. 게임을 과격하게 하는 건 좋지만 어느 정도의 부상 우려도 생각을 하고 해야 되기 때문에
맞습니다.
큰 부상은 아닌 것 같습니다.
아, 네, 맞습니다.
네, 금방 일어나서 네, 다시 자리를 찾아서 돌아가는 모습입니다.
다행입니다.
밑에서부터 천천히 공을 올라, 올리고 있는 모습.
천천히. 맞습니다. 저런 부분이 이제 중앙에서 잘 돌고 있다는 의미죠, 저게.
우영팀이 조금 감을 찾았다라고 볼 수 있는 부분인가요?
네, 맞습니다. 지금 이제 점점 패스워크가 맞고 좀 더 조직적인 부분을 보여주고 있죠. 어, 좋은 패스고요.
네, 우영팀 여기서 측면에서 뛰고 있습니다.
열었죠? 어, 들어갑니다. 자, 올라가거든요. 아, 하지만 너무 생각이 많았습니다.
네. 주저하는 순간 상대는 네, 코앞에 있, 있으니까요.
예, 맞습니다. 바로 앞에 있죠. 송덕희 선수의 코너킥인가요? 이신재 선수가 올리네요. 이신재 선수가 또 왼발이거든요.
네. 아, 왼발이면은 저 위치가 딱 괜찮은.
왼발. 예, 맞습니다.
네.
그렇죠.
여기서 어떻게 골을 좀 기대해볼, 킥 올립니다.
좋은데요? 어, 하지만 이렇게 선방이었습니다.
아, 골키퍼의 네, 좋은 캐치. 네.
아, 잘 막았어요.
네, 아,
저 선수가 또 예, 맞습니다.
몸을 사리지 않고
아주 듬직하죠. 끝까지 원윤 선수 오늘 좋은 활약을 보여주고 있고요.
여기서
공을 아, 다 뿌려줬고요. 좋습니다.
네, 뒤로 공을 돌리는 모습.
안정적인 모습을 좀 보여줘야 될 텐데요. 아,
길게 걷어내려 했지만 실패했고요.
그래도 아직까지는 소유권이 있습니다. 최진우 사이드 잘 받고요.
오른쪽으로 깊게 침투하면서
원윤 선수, 어, 원윤 선수 슛!
여기서 슛!
아, 좋은 슛이었는데요.
아이고,
다시 슛! 쓸, 아, 하지만
골로 이어지지는 않았습니다.
예, 맞습니다. 그래도 조금 이런 역습 상황에서는 좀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진우팀인 것 같습니다.
네, 이런 상황에서는 일단 소위 까고 보는 게 네, 분위기 전환에도 도움이 되는 그런 플레이였습니다.
예, 맞습니다. 이제 맞습니다.
다시 밑에서부터 패스로 빌드업을 시작을 하는 모습이고요.
주로 이제 오른쪽을 쓰는 것 같죠. 아, 잘, 잘 커팅을 했고요. 다시 사이드를 열어주는 모습. 원윤 선수 한 번 더. 갈성 선수, 어, 좋고 잘, 잘 찢어줬고요. 아, 잘 아, 이어지지 못했습니다. 나와야 될 텐데요. 아, 나오지 못했고요.
네, 골 주도권을 가져갔습니다. 네, 하지만
다시 김동환, 김동환 선수. 아,
뒤로 볼을 빼면서 한턴 쉬어가는 모습.
맞습니다. 자, 사이드 열어줬고요. 사이드에서 임종 선수 다시 백을 약간 불안한 모습입니다만은 오, 좋고요. 중앙 중앙에서 아, 그래도 아직 여전히 어, 중앙, 중앙 싸움에서 이기고 있어요. 슛! 아,
아, 아쉬운 슈팅이었어요.
또 김동환 선수가 슛이 장점이기 때문에 저런 슛을 시도해볼만 하죠. 아, 좋은 패스가 아, 하지만 이신세, 이신재 선수가 끝까지 아, 가져가지 못하고요. 아, 수비가 너무 좋았습니다.
양팀 다 지금 수비에서 좋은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예, 맞습니다. 다들 이제 든든한 방패를, 방패들을 하나씩 이제 끼고 있는 듯한 아주 좋은 수비 조직력을 보여주고 있습니다. 원윤 선수
오른쪽에서 뭔가 또
보여주려는, 어, 잘 돌았고요. 이상훈 선수 속도가 빠른 선수입니다.
네,
어, 정우영이 맡고 있고요.
네, 정우영 선수의 집, 집중 마크.
아, 좋습니다. 사이 잘 받고요. 아, 브릿지 잘 났고요.
네, 여기서 여기서 이어졌으면 아, 마무리가 되지 않았습니다.
아, 마무리가 아, 역시 최진우, 아, 마무리가 최진 선수가 결국에는 마무리가 아쉽다는 거를 전성훈 선수가 압박 좋고요. 골을 찾아왔습니다.
전선 선수가 공을 잡았습니다. 뒤로 패스 정우영 선수.
정말 좋습니다. 하지만 전주현 선수의 좋은 커팅. 끝까지 가야죠. 그렇죠? 아, 어, 어휴.
아, 공, 공에 대한 집념이 네, 아주 대단한 양 팀의 경기입니다.
예, 돋보였던. 예, 맞습니다. 다치지 않는 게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저희가 프로 축구가 아니기 때문에 부상에 조심해야 됩니다. 아, 패스워크가 너무 좋아요. 패스워크가 아, 아쉽습니다. 아쉽거든요. 끝까지.
그래서 전석원 선수 공을 잡았습니다.
전수원 선수 돌파합니다.
패스할 곳을 찾는 것 같습니다. 네, 하지만 여기서 패스가 연결이 되었지만
아, 너무 좋습니다. 지금 패스워크가 아, 굉장히 조직적인 모습을 보여주고 있거든요. 아, 이신재 선수. 하지만 이거 김규민 선수.
골키퍼에게 공을 패스하는 모습.
경기가 종료되었습니다.
네, 네, 경기가 종료되었고요. 어, 일 쿼터 때와 스코어는 그대로 일 대 일로 이 쿼터 마무리합니다.
예, 맞습니다.
네, 치열했던 이 쿼터가 마무리되었습니다. 네, 저희는 잠시 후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여기는 효창운동장입니다. 전경기에 뛰었던 전성원 선수가 해설위원으로 지금 올라와 있습니다.
네.
전경기를 뛰어본 소감이 어떠신지 궁금한데요.
<clears throat> 일단은 뭐 축구에 있어서 가장 기본이 체력이라는 게 다시 한번 <laughs> 느껴지게 됐고요. 어, 네, 그리고 이게 정식 규격이기 때문에 구장이 되게 큽니다.
아무래도 큰 구장에서 뛰다 보니까
어, 하프라인에서 저기 상대 페널티 라인까지만 왔다 갔다 해도 체력이 다 방전되는 상황에서 경기를 진행하다 보니까
아, 지금 말씀하신 순간 네, 우영팀에서 네, 정우영 선수의 어시스트가 나오면서 성정식 선수가 골을 이끌어내는 모습입니다.
골이 나왔나요? 지금 쪼끼팀이 어느 정도 분위기를 가져온 모습이 보입니다.
쪼끼팀은 점점 쿼터가 갈수록 그 조직력이 강해지는 그런 팀이라고 볼 수 있습니다.
아, 지금 또 스루패스 들어갔고 뺏겼습니다. 지금도 방금 마지막 마무리 패스 이전에 들어갔던 스루 패스가 너무 좋은 패스였습니다. 상대 서드 지역으로 바로 갈 수 있는 그런 패스였습니다.
네, 오른쪽에서 우영팀이 우영팀 성정식 선수, 성정식 선수가 공을 아, 아쉽게 놓치는 모습입니다.
네, 볼을 흘리고 말았죠.
탄식을 하는 성정식 선수의 모습이었는데,
어, 지금 라본, 라보나.
아, 네. 뒤쪽으로 공을 차서 패스를 하는,
네, 굉장히 감각적인 패스였죠. 자, 지금 쪼끼팀이 계속해서 분위기를 가지고 오고 있어요.
자, 지금도 중원에서 계속해서 볼 소유 시간을 늘- 늘리면서 상대 공격 진영으로 네, 슬금슬금 들어가고 있습니다.
아, 손을 들었죠 지금?
지금도 손을 들은 지역으로 정확히 패스가 들어갔고요.
네, 뒤쪽으로 공을 돌리면서 네, 여기서 길게.
야! 자, 이거 마무리!
아, 하지만 각도가 나오지 않았습니다.
아, 넘어지면서.
이거는 피케이 유도라고 볼 수도 있겠는데요. 피케이가 따로 선언되지는 않았습니다.
네, 심판은 정당한 몸, 몸싸움이라고 봤습니다. 아, 지금 마지막 로빙 스루가 굉장히 좋았는데 지금 쥐가 났습니다.
아하, 네, 지금 네, 부상으로 지금 쓰러져 있는 모습.
네, 이 삼 쿼터를 계속해서 뛰다 보니까 추운 날씨에서 근육이 좀 많이 놀란 것 같습니다.
이런 날씨 같은 경우에는 아무래도 부상이 잦을 수밖에 없거든요. 선수들 좀 조심을 해서 뛰는 게 최우선으로 봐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이 빈 공간으로 굉장히 잘 침, 침투하고 있는 조끼팀의 오른쪽 윙어입니다. 돌아 나왔고요.
네, 여기서 길게.
자, 요거 하나가 되면 키퍼가 또 선방입니다.
아, 키퍼의 선방으로.
자, 이번에도 키퍼의 좋은 킥이죠. 바로 연결됐어요. 와, 한 번에 연결되고. 자, 슈팅 기회. 와, 접고. <laughs> 슛! 굴러 들어갑니다. 지금 우영팀의 골이 나왔습니다.
네, 또다시 우영팀의 득점으로
좀 수비수에 굴절되면서 들어가면서 좀 진우팀에 있어서는 좀 허망한 실점이 되겠습니다. 지금 계속해서 좋은 분위기를 가져가고 있었는데 어이없는 실점 하나로 지금 분위기가 다시 넘어갈 수 있게 됐습니다.
부상으로 이어질 수 있거든요.
맞습니다. 부장이 그리고 인조잔디이기 때문에 넘어졌을 때 쓸리고 화상을 입을 수 있습니다. 지금 좋은 위치에서 프리킥을 얻어냈는데, 자, 직접 직접 와!
네, 여기서 직접 슛을 했지만 아, 매우 아깝게 들어가지는 않았습니다.
계속 압박을 하는 진우팀.
사실 진우팀은 압박을 하고 경기 양상이 굉장히 좋지만 이렇다 할 장면을 크게 보여준 것은 없어요.
네, 맞습니다.
마무리 패스가 들어가지만 슈팅을 하지 못한다거나 아니면 잘 이끌고 들어갔지만 마무, 마무리 패스가 아쉬운 경우가 계속 벌어지고 있습니다. 지금도 잘 통과됐는데
네, 진우팀 공을 살려야 됩니다.
어!
아, 여기서
지금 걸렸습니다. 자, 불었습니다.
네, 여기서 세트피스 가까운 상황에서 프리킥 찬스가,
자, 지금 페널티 박스 바깥쪽이죠. 간발의 차이로 바깥쪽인데 충분히 직접 노려볼 만한 위치죠. 지금 선수 누구라도 지금 욕심이 나는 위치죠.
하지만 그 페널티킥과는 다르게 수비벽이 세워질 것 같습니다.
그렇죠.
아무리 저기 아니 저쪽 안쪽과는 가깝더라도 저기 보이는 것과는 상당히 거리가 멀기 때문에 어떻게 살지 굉장히 궁금해지네요.
그렇죠. 지금 아래 선수 한 명이 누워있죠.
쪽으로 아, 벗어나고 합니다.
자! 아, 살짝 벗어나면서. 자, 프리킥은 굉장히 사실 어렵죠.
네, 지금까지 경기 종료되면서 삼 대 일로 우영팀의 승리가 확정이 되었습니다.
네, 진우팀이 계속해서 좋은 공격과 좋은 모습을 보여주면서 거의 점유율의 대부분을 차지를 했는데 어, 마무리 패스와 마무리 공격이 나오지 않으면서 결국에는 마무리 패스 그리고 마무리가 확실했던 우영팀이 승리를 가져가게 됐습니다.
네, 맞습니다. 네, 양팀의 경기 종료되었고요. 오늘의 엠브이피 최민서 아나운서와 함께 알아보겠습니다.
네, 그렇다면 베스트 플레이어 인터뷰 빠질 수 없죠. 이번 경기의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되신 서종영님을 모시겠습니다. 네, 안녕하세요. 이번 경기에서 저는 패스가 되게 인상 깊었는데, 네, 그래서 그런 패스로 제가 한번 베스트 플레이어로 선정을 해봤습니다. 네, 어, 종영님의 역할과 포지션이 어떻게 되시죠?
어, 저는 일단 공격형 미드필더고 어, 공격수랑 윙한테 이제 공을 뿌려주는 역할을 주로 맡고 있습니다.
네, 그런 역할은 진짜 경기의 흐름을 좌우하는 역할이잖아요. 그럼 부담은 없었나요?
아, 일단 상대편도 너무 잘하고 날씨도 추워가지고 다칠까봐 좀 걱정했는데 오늘 다 열심히 해주셔, 해주셔가지고 괜찮게 된 것 같습니다.
아, 네, 역시 베스트 플레이어다운 답변이네요. 네, 종영님은 경기 시작 전에 몇 대 몇으로 예상을 하셨고, 뭐 그런 예상 승리팀이나 또 점수 예측하신 거 있었는지 말씀해 주세요.
일단 저희 팀이랑 상대편 수준이 비슷해서 어, 비등비등할 거라고 생각했는데 어, 역시나 비등했고 재밌게 경기 잘 찬 것 같습니다.
네, 버팔로에 입단하고 싶어 하셨던 방송국원 서권님의 말씀도 한번 들어봐야겠는데요. 네, 후반전에 경기에 뛴 소감이 어땠나요?
어, 일단은 기본 체력이 안 되기 때문에 굉장히 힘든 경기였던 것 같습니다.
아, 네, 그렇군요. 진짜 추운 날씨기도 했고 다들 정말 어, 고생 많이 하셨던 것 같아요. 그러면은 직접 버팔로 경기를 뛰어보셨잖아요. 네, 그때 선수들 못지않는 열정으로 참여를 하셨는데, 네, 버팔로 입단하실 것 같나요?
어, 일단 냉정하게 봤을 땐 절대 입단할 수 없는 실력이고요.
어, 왜요?
어, <laughs> 잘 뛰질 못했고, 그리고 제가 나중에 안 사실인데 저 빼고 다 긴팔이더라고요.
아, <laughs>
제가 그냥 유니폼이 반팔이길래 다 이제 옷을 갈아입을 때 그냥 그것만 입었는데 다들 안에다 후드티나 긴팔 입으셨더라고요. 저 혼자 저기서 진짜 분리되는 줄 알았습니다.
네, 정말 유쾌한 답변이었네요. 네, 그럼 지금까지 경기 뛰느라 정말 고생 많으셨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지금까지 이공이삼 버팔로 슈퍼컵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오늘 이렇게 <laughs> 길었던 경기가 끝이 났습니다. 추운데 다들 고생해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박수 한 번씩. 일단 제가 직접 뛰어보고 위에서 해설도 해봤는데 아, 다들 진짜 너무 잘하셔가지고 제가 사실 낄 자리가 없는 것 같아요.
아,
네, 너무 좋은 경기 보여주셔서 정말 감사하고요. 먼저 우영 감독님 소감 한 말씀.
어, 일단 사실 이게 저희 이천이십삼 년도 들어서 처음 진행하는 활동이기도 하고 그 기회 좋게 저희끼리 자체전 연습을 하는데 그 방송국 분들이랑 첫 협업을 하게 돼서 그 좋은 경험하게 해주신 방송국, 어, 방송국 인원들 감사드리고 저희 이렇게 좀 추운 날씨에도 나와준 저희 버팔로 동아리원들한테 감사 인사드리겠습니다.
네, 부회장님도 한번.
어, 네. 저도 올해 들어서 축구를 처음 저희 동아리원들이랑 쳐봤는데 네, 아무도 다친 사람 없고 재밌게 즐겁게 이제 방송부랑 협업해서 재밌는 영상 찍어서 좋은 기회가 됐던 것 같습니다. 네, 앞으로 버팔로 더 열심히 하도록 합시다.
네, 추운 날씨에 진짜 다들 너무 고생 많으셨고요. 어, 너무 잘 협조해 주셔서 감사하고 이천이십삼 년도 버팔로 화이팅 외치면서 끝내도록 하겠습니다. 네.
이천이십삼 년도
버팔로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 버팔로 화이팅! 수고하셨습니다.